이천이십사 년 오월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어제는 하루 종일 음, 어, 뭐 제가 아시는 분은 잘 아실 겁니다. 오월쯤에는 또 이제 어, 시월, 시월쯤 어, 이제 프로파일러, 이제 정, 정식으로는 범죄 분석 요원들은 지방경찰청마다 다르지만은 어, 경찰관 채용 면접관을 거의 의무적으로 합니다. 음, 이제 어, 퇴직하고 어, 저 대학 교수를 거의 십 년 넘게 했기 때문에 뭐 저 같은 커리어, 커리어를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현직 프로파일러였었고, 그리고 그거로 이제 대학 교수를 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경찰청, 뭐 서울경찰청, 어, 부터 시작해서 여러 경찰청의 면접관을 그, 그, 어, 경찰청이나 지방경찰청으로서는 일거, 일거양득이죠. 왜냐하면 외부 교수 인력이기도 하고 내부자였고 내부자이기도 하는, 그러니까 이제 써먹기는 좋죠. 뭐 저도 그런 어떤, 음, 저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경찰관 면접에 호출이 있을 때는 다른 방송 일정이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니면은, 어, 제가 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관련된 그 담당하시는 분도 제 방송 일정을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없는 요일로 합니다. 물론 제가 어느 경찰청에 면접을 봤다는 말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건 보안사항이고, 근데 면접을 관이었다는 것 정도는 얘기할 수 있죠. 음, 뭐 자세한 내용은 더 이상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보안사항이기 때문에 어, 기꺼운 마음으로, 기꺼운 마음으로 경찰청 혹은 뭐 지방경찰청 어디든, 어느 어디든 제가 뭐 말씀 못 드리지만은 기꺼운 마음으로 제가 면접관에서 저의 뭐 작지만 별거 아니지만은 그 재능을, 능력을, 어, 그래도 훌륭한 경찰, 그리고, 어, 혹시 뭐 돼서는 안 될 경찰들에 대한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저 방송 갑자기 하루가 비거나 하루에 보통은 이제 방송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실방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없을 때는 음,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말씀도 드리지만은, 자, 조금 있다가는 여러분 아주 깜짝 손님이 또 오십니다. 그건 이제 이따 말씀을 잠깐 드리고, 실방은 이따가 저기, 어, 열 테니까, 어, 그거 한번 보도록 하고, 요거는 이제 녹화합니다. 자, 음, 날씨가 조금 이제, 어, 더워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또 안타깝게도 지금, 어, 훈련 받다가 사실은 가혹행위입니다. 그럼, 어, 정신 나간, 그게 뭐 여자건 남자건 상관없습니다. 중대장이 뭐 여자 남자, 그건 뭐, 어, 여자기 때문에 그렇고 남자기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일단은 훈련 교관의 자질이 없는 거고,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어, 되먹지 못한, 그리고 능력이 없고 자질이 없고 없는 그런 훈련 교관, 그게 중대장이든 뭐든 늘 거기에 배치한 그 윗 간부들, 그리고 육군의 그 시스템 자체도 사실은 봐야 되는 거고, 제대로 된, 어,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교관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다 욕을 할 수는 없지만은 한번 검토하는 계기가 돼야 되고, 그게 뭐 여자라서 뭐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건 아니고, 그건 자질이 없는 훈련 교관의 문제고, 자질이 있고 훌륭한, 어, 적재적소의 교관을 배치하는 것, 그게 육군 또는 국방부에 남겨진 과제다. 그리고, 어, 철저히 진상조사가 진행되고 일벌백계하고, 어, 충분한 그 이 배상, 보상도 이루어져야 되고, 순직 처리 당연히 되는 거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뭐 오늘도 계속 나오는 거지만 노소영, 예, 그 사실은 어, 노태우의 비자금 혹은 노태우의 힘이 사실은 지금의 에스케이를 키운 거는 뭐 에스케이가 핸드폰 사업으로 원래 비디오 테이프나 만들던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 교복이나 만들던 그러지만 사실 그거보다는 음, 생각을 잘한 거죠. 최종현이가. 사실 첨단 산업으로 가야죠. 그건 맞는 거고, 거기에 이제 노태우가 힘을 보태준 거고, 음, 근데 그거는 그렇다고 치고, 이제 정략 결혼의 심각한 폐해죠. 사실 그 아버지들의 욕심으로 정략 결혼을 했고, 그럼 사실 뭐, 어, 최태원이나 노소영이나 그의 피해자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최태원의 그런, 어, 행동이 용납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음, 그래도 정상적으로 아니면은 웬만한 형태로도 어, 이혼을 해주고 따로 재혼하면 되는 건데, 그 얘기는 뭡니까? 결국 정략 결혼 때문에 이혼을 못하고, 그죠? 근데 자기가 또 자기가 또 사귀고 싶은 아니면 뭐 이런 또 여자는 따로 있고, 두 가지 떡을 다 얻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최태원이가 그거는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그건 당연히 판사도 이제 질타를 한 거고, 어쨌든 그건 그렇다고 쳐도 어, 사실 그렇습니다. 특유재산이 아닌 부분에서는 사실 우리나라의 여러 가사 이혼 재판이 사실 이렇게 된다고 봅니다. 예전에 위자료도 별거 없고 뭐 재산 분할도 거의 뭐 의미 없고, 그러니까 실질적인 형태의 이혼 가사 재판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대법원에서 근데 그렇게 되진 않을 거예요. 우리나라의 고루한 이런 대법관들이 그러진 않을 텐데, 그래도 고등법원의 김모하는 판사는 그래도 뭘 그걸 했네요. 나중에 지켜보시죠. 그럼 결과는. 제가 이제 요번에 말씀드린 건 크게 두 사건인데, 이따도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그 김호중이 술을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뭐 갈 때 누가 있었는지 전 처음에 알았습니다. 초기에. 초기에 저한테 정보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정찬우 길, 그죠? 개그맨 정찬우. 개그맨 정찬우는 그 회사 생각엔터테인먼트의 뭐 이십 몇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고 하대요. 그러니까 어, 그러고 주, 대주주죠. 래퍼 길은 아마 뭐 이렇게 같이 사기 알, 알게 된 사람인데 기, 길은 또 이전에 음주운전 전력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사건이 초기에 진행될 때, 될 때, 어, 누구랑 같이 있었는지는 금방, 어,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그 정보는 뭐, 어, 이 경찰관으로부터 들어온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제 그 이 삐끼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텐프로라든가 이런 데에 예전에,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인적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정보를 안다고 해서 야, 경찰 애들이 너 뭐 제자들이나 아니면 이런 애들이 너한테 정보 줬다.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전에 프로파일러들, 특히 이제 다른 애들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텐프로에서 일을 하는 삐끼들이라든가 아니면 거기 일하는 어, 마담들, 뭐 아니면 뭐 거기 관련된 뭐 저기 콜 뛰는 애들, 여러 애들도 있고, 뭐 거기 말고도 주차해주는 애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일을 해주는 애들하고 안면을 많이 텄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뭐 걔들로부터 얻는 정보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변태적인 어떤 성적인 문제가 있는 애들이 이런 텐프로 아가씨 집에 와서 지랄도 하고 돈 뭐 마약도 하고 이러는 거 정보가 사실 수사에 엄청 도움이 되거든요. 그건 공식적인 거 말고.
근데 그 이제 그만둬서도 사실은 이것저것 또 뭐 정보를 주고 이런 형님 형님 하면서 이런 애들이 있어서 건너 보니까 이제 그런 정보를 알게 됐고, 근데 이건 이제 명확한 거는 문제는 정찬우나 랩 길이 음주운전 방조를 했는지 어떤지는 제가 여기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건 이제 수사돼야 되는 거고, 사실 정찬우보다는 길의 문제 같아요. 그래서 길이 이제 어 뭐 조사를 받았다고 하니까 그건 이제 경찰 조사에 따라서 제가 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고인 신분이니까, 근데 참고인도 피의자성 참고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진 않은데 어, 요거는 일단은 참고인 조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결과에 따라서 뭐 영장을 치든 아니면 더 피의자로 전환하든 뭐 아직 길이 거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뭔가 근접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또 씨씨티비에 공개가 됐고, 그 씨씨티비가 채널A 강력한 사팀이라는 데가 지금 꽉 붙잡고 있죠. 왜 채널A나 동아일보가 이제 저 트롯, 미스터 트롯이라고 하는 김호중을 물건 떨어지냐? 그건 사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배가 아파서, 어? 아니면은 뭐 <laughs> 티비조선은 미스터, 미스터 트롯으로 대박 쳤는데 사실은 걔네들이 거, 쥐들이 거절했습니다. 이건 이제 농담이고, 어쨌든 그런, 예, 그런 농담이고, 사실은 뭐, 사실은 뭐든, 사실 지금 저기 티비조선도 사실은 이런 거 많이 내니까. 근데 조금 앞서가는 거는 채널A 쪽 같아요. 강력한 사팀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오늘 이제 김호중이 송치했죠. 검찰 송치가 됐죠. 구치소로 이동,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강남에서 이 그 모녀를 살해했던 육십 대가 금방 잡혔어요. 미련한 새끼입니다. 왜냐하면 지가 택시를 갈아타고 걷고 한다고 해서 동선을 속인다고 해서 서울에서 그, 그거 동선 경찰 애들 살인사건이면 눈 뒤집고 찾습니다. 그럼 어디로 갈 겁니까? 물론 저 같은 사람이야 피할 수 있지만은 그, 그런 수준 낮은 그 범죄자 놈이 뭘 피하겠다고. 차라리 어, 그랬으면 자수를 하는 게 형량이 도움이 될 텐데 그 미련한 새끼입니다. 어쨌든 그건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정찬우와 길이 같이 있었다. 근데 특히 길은 조금 이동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같이 있었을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차로 이동하는 자리에서 길이 방조가 아닌가. 그런데 아직 길에 대해서는 참고인 정도로 하는 상태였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 조금 조금 진행되는 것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음주를 열 잔밖에 안 했다. 근데 이제 같이 있었던 테프로 아가씨들은 아니나 아니면 종업원들은 세 명, 서너 병 마셨다. 근데 각각을 따로 조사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강력한 사팀 쪽에서는 음, 종업원들의 진술이 더 맞는 거 아니냐, 맞는 얘기가 되겠고, 실제로 김호중이 열 잔 정도밖에 안 마셨다는 거는 좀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어, 이, 근데 문제는 이 변호사 쪽에서는 특히 이 아, 저기 종업원이나 아가씨들에 대한 탄핵 여러 가지 뭔가 뭐 경찰로부터 압박받 이런 걸 계속 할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봐서 이걸 알 수 있는 형태라고 하면은 아무리 업소에 있는 아가씨라도 진술의 신빙성은 훨씬 더 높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건 좀 지켜보면서 또 제가 다시 말씀드릴 일이 있으면 했는데, 저도 사실은 어, 미리 알게 된 정보를 먼저 터뜨리긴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실 어, 법적 소송의 위험도 있고, 또는 음, 그게 또 굳이 핵심적인 문제냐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을 좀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저도 알고 있는, 예를 들면 뭐 윤규근이 같은 애들, 예를 들면 뭐 얘가 복귀해 갖고 어느 경찰서에 있다, 어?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음, 그걸 그 단순한 그것만 터뜨리면 이게 사실은 이제 비비씨 다큐가 되면서 이래야지 힘이 있는 거지. 내가 터뜨린다고 해서 걔한테 이거라도 가겠느냐. 이렇게 터지니까 얘를 그 치안지도관이라고 하는 돌렸지 않습니까? 근데 걔는 또 다시 또 살아날 겁니다. 좀 잠잠해지면. 왜냐하면 에, 걔는 윤규근이는 그렇게 만만한 애가 아닙니다. 예. 그건 다시 또 얘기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어, 근데 김호중이 그 잠을 잘 잔다 그러더라고요. 그 저 기자들 <laughs> 얘기가. 그래서 어떻게 잠을 잘 살 수, 잘 잘 수 있느냐? 어? 그 정도면 뭐 좀 긴장도 하고 잠도 못 자고 막 그 뭐 어떤 사람 울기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라고 하는데 아니다. 제가 기자한테 그런 얘기 했습니다. 구원자 서사가 있는, 자기는 이제 물론 그게 저는 스타킹이라든가 아니면은 미스터 트롯이 만들어내, 만들어낸 서사라고 보지만, 그게 뭐냐면, 물론 이건 칼라큘라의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 제가 여러 가지 흐름을 봤을 때 이거는 그 구원자 서사가 있다는 거고, 이제 조폭이라는 거 있다는 거고, 어, 그런 얘기지, 실제로 김호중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명확치 않기 때문에 제가 뭐 확신을 못 드리는 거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그런 서사를 가진, 그게 실제인지 아닌지, 그건 만들어진 서사인지 어떤, 어쨌든 자기의 머릿속에 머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냐면은 그렇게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밑바닥까지 가봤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그리고 이렇게 떠받들여지는 사람이면 그 김호중 혼자로 완전히 그 회사를 먹여 살리는 정도면은 어, 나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생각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어, 이건 초연했다기보다는 음, 그 서사 자체가 만들어낸 일종의 타율성 같은 겁니다. 어, 그리고 뭐 또, 그리고 실제로 생각하면은 김호중이 망한 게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김호중 소속사가 망했고 김호중한테 투자한 사람들이 망한 거죠. <laughs> 김호중 망한 게 아닙니다. <laughs> 그걸 정확히 보면은 왜 김호중이 이렇게 별 뭐 없이 그냥 잘 지내는지 그 이유가 다 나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이제 중막간에 미국의 그 증권당국의 묘한 포지션이 사실 좀 분노를 내게 하죠. 권도형이, 테라 사태의 권도형이가 뭐 수십조 뭐 얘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미국의 증권당국과 민사소송에서 벌금액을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미 증권당국은 몇십조, 뭐 십이조 막 이런 떠들, 떠들어대고 있었는데 실제로 민사소송하면서 합의를 했어요. 근데 문제가, 그러면 액수가 보통 이런 합의하게 되면 액수는 공개하지 않는 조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거죠. 일종의 plea bargaining 같은 겁니다. 민사소송을 맡은 제이 레이코프 판사가 이게 이제 어, 테라폼넷이라는 권도형이가 미, 저기 미등록 증권을 발행해 증권법을 위반했다는 주장을 해고 에스이씨, 그러니까 미 증권당국의 손을 들어줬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통해서 어, 말하자면 뭐 칠조 뭐 이렇게 부과해야 된다, 벌금을 부과해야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제 직접 이 재판이 들어가면 지리하게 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왜 그럼 합의를 했을까? 권도형이 같은 애들이 버티면은 사실 미 증권당국도 조금 불리한 면이, 시간상으로 불리한 면이 있을 수 있고, 제가 제일 걱정되는 게 그런 거죠. 실제로 끝까지 해서 벌금을 다 받아내야 되는데, 문제의 핵심은 얘가, 권도형이가 실제로 돈이 얼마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벌금액을 부과한다 한들 권도형이한테 받아낼 수가 없으면 아무 의미 없죠. 그러면 미 증권당국에서는 적절하게 받아낼 수 있는 최대치를 받아내고, 그리고 권도형이도 실제로 이거에 협조하는 이유는 아니 나 안 해 라고 해버리면은 뒤집어지면, 내 배, 배를 까 뒤집어지면, 실제로는 미 증권당국의 핵심은 어쨌든 그 돈을 받아내서 자기 피해자들한테 돌려줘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뭔가 성과를 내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음, 그 두 이해가 맞았다. 그리고 왜 권도형이는 합의를 했냐? 너 끝까지 버텨? 좋아. 그럼 우리나라에 와서 형사재판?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걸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미국의 사법당국, 특히 뭐 증권위원회건 이런 데는 얘가 형, 형량을 얼마를 받든 상관없습니다. 이게 뭐 기껏해야 백 년을 받든 뭐 십 년을 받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중요한 건 얘한테 돈을 뽑아내는 게 문제인 거지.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합의를 한 것이 아닐까. 결국은 문제는 뭐냐면 한국입니다. 한국도 똑같은 걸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한국 애들의 이, 이 권도형이한테 얘 그걸 받아갖고 피해자 돌려줘야 되는데 미국이 선수 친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권도형이한테 야 우리 싹 하고 야 사법권 야 아니야. 그러면은 한국은 이놈을 데리고 올 수 있는데, 그래서 형량을 뭐 적게 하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회복은, 피해액의 회복은 미국이 가져간다. 이게 가장 걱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케이비에스라든가 여러 이 관련된 기자나 이런 분석가들이 이 얘기를 전혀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놈들이 선수치고 알맹이 다 털어먹고 결국은 이 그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이게 뭘까? 이게 거지 같은, 이게 다 거지 되는 거죠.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손발이 안 맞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금융당국과 사법당국, 법무부가 안, 손발이 안, 안 맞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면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 거고, 어쨌든 그 얘기는 좀 진행이 되면서 다시 말씀드리고, 이제, 예, 잠깐만요, 전화가. 어쨌든 그런 게 있고 좀 씁쓸하죠. 이런 것까지 미국에 밀리면 안 되는데 뭐 계속 밀려왔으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중간에 하나 더 있는데 그 이건 이따 얘기하고, 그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 신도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고생, 인천에서 여고생이 사망했던 교회, 구원파 계열 교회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게 그 합창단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 합창단이 실제로는 음, 그 소위 말하는 설, 설림 목사의 딸이라고 합니다. 딸이라고 합니다. 합창단장이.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거죠. 이, 이 합창단이란 것을 만들어 갖고 선교 여행 같은 걸 해서 그걸로부터 아마 뭐 돈을 뜯어내든 뭐래든 이렇게 그런 형태의 걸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그게 일종의 예, 이, 이 교회로 봐서는 뭔가 좀 보여주는, 여러분 실제로 그 세월호 참사 때 구원파 거기 보면 막 하는 문화행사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실 이단 이런 애들이, 사이비 이런 애들이 이런 어떤 문화 이런 거 많이 합니다. 제이엠에스 같은 애들 보세요. 막 화려한 뭐 이런 거 하면서 사람 막 끌어들여줘. 그런데 이제 오십 대 이런 사실 재능이 없는 합창단이라고 하면 뭐 사실 누가 들어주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 죽은 여고생은 상당히 성악의 실력도 있고 그런 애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런 애들이 실제로는 자기가 이제 자발적으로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막 얼, 올가매고 그렇게 하다가 했는데 결국 지금은 세 명이 더 구속이 됐어요. 그러니까 참, 음, 저는 이 사건을 할 때, 이 사건을 분석해 달라고 했을 때 실제로 이게 때린, 때려서 구속, 구속된 오십 대 신도는 실제로는 그냥 수단밖에 안 된다. 결국은 이걸 시킨 교회의 위칭을 잡아야 되는데 문제가 그걸 따라 올라갈 수 있겠느냐. 근데 또 다행히, 다행히, 다행히 또 합창단장 오십이 세 그 박모 씨, 방, 그 목사의 딸이죠. 그 서, 교회를 설립한 박 목사의 딸인데 늘 언어 폭력과 구타가 빈번했고, 어떻게 알게 됐냐? 거기를 빠져나온 합창단을 따져놓은 단원들이 그냥 폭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 이게 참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렇게 숙소에 다니면서 집단으로 이렇게 다니고 일종의 감금 형태죠. 와, 그런데 이제 문제가 막 욕도 퍼붓고 팔다리를 잡고 붙잡고 구타하고 막 그래서 폭행에 견디지 못해 합창단을 나온 사람들, 이게 이제 말하자면 시사 저널과 인터뷰했던 전 합창단원 이준철 씨 가명입니다. 이 얘기가 박 단장으로부터 정신적 유체로 지배당했다. 박 단장의 지시로 신도 간의 폭행도 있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다가 이 여고생이 살해당한 거죠. 말하자면은. 이게 사실은 이 사이비의 큰 문제인 겁니다. 음, 빠져나오는 과정, 과정도 지옥이니까 걱정은 이게 아직도 이 합창단원의 단원들이 있고 이런 거예요. 좀 더 더 철저하게 어, 수사를 통해서 이게 사실 문제가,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사이비 교회나 사이비 종교단체는 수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폭력이라는 것에서 수사를 하다 보면은 윗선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딱 끊겨서, 왜냐면 위로 올라가면 알게 모르게 압력이 계속 들어와요. 그러니까 팀장급, 과장급 막 압력이 들어오면 그 이상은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처벌하고 끝. 실제로 근데 더 피해자가 더 많은데 걱정입니다. 지금 이 경우가. 또 아이 하나도 여고생도 좀 안타깝게 맞아 죽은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이런 아주 그냥 사이비, 사이비들은 그냥 발본색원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그 얘기 잠깐 드리고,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기 사건은 어떻게 한다고요? 병합수사를 해야 된다. 사기 사건이 개인이 어떤 경찰서에 가서 민원 넣고 진정하고 고소하고 그래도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일선서에 있는 애들은 그 한 건만 받아 수사하는데 그렇게 수사할 능력이 없어요. 근데 사기 사건은 보통 뭐라고 했죠? 조직적이고 그 사기 사건의 배경에는 거대한 조직이 있어서, 그러니까 피해자는, 피해자 한 사람은 자기가 당한 피해는 경찰서에 가서 일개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는데 실제로 그 범인들은 조직 차원. 그러니까 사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합니까? 그 사기 피해가 다른 여러 경찰서나 지방청에 접수가 되거나 고소가 되고 뭔가 하고 있는 다른 사건과 연관이 있다는 걸 먼저 거-, 보고 병합을 해야 된다는 게 맞잖아요. 그게 사실은 맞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다단계 사기인지 종교 사기인지 뭐 리딩 사기인지. 근데 우리의 수사 시스템은 그냥 개인이 한 건 개인이 그냥 하다가 힘, 힘, 힘 하다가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이게 서울대 엠번방송 똑같은 거죠. 피해자 하나 해갖고 해다 보니까 못해. 그냥 뭐 특정 못했다고. 그럼 그래서, 그래서 제가 계속 말, 범죄수사국이 왜 필요하냐? 범죄수사국은 개별 사건을 접수돼서도 그걸 시스템에 넣어서 돌려갖고 이거는 얘네들이 할 게 아니라서 중앙에서 하고 업무를 분담해주는 형태. 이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과가 난리가 없고 나도 피해만 잡고. 근데 유사한 어떤 사건을 병합해서 사기범죄 척결하겠다고 지금 이제서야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란 놈들이 이제서야 떠들고 있습니다. 꼴값을 떠는 거면 제가 얼마나 그 화를 내고 막 승질을 내고 그럽니까? 예전에 해야 된다. 사기 범죄를 분석해야 된다. 시스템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예? 이게 몇 번을, 몇 년 전부터 떠들어도, 십 년 전부터 떠들어도 듣는 척도 안 하더만 이 사건으로 막 대한민국이 휘청휘청하니까 이제서야 겨우 뭐 이 나쁜 새끼들, 이 국가수사부 나쁜 새끼들. 왜? 시스템을 바꿔서 해야 되는데. 어, 지금도 늦었습니다. 그런데 서울경찰청 국민범죄수사대 같은 데도 그렇고 여러 가지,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사기 사건이라든가 이런 절도 사건들이 민생 치안입니다. 시민들을 괴롭히는 가장, 사실 생각해보면 살인사건 이렇게 몇 건 나지도 않습니다. 뭐가 큰 어떤 기업 이런 것도 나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건 사기 사건, 그러니까 직접 시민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 시스템적으로 접근해요. 외계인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그게 핵심인데. 자, 여기서 잠깐 끊고.